충격적이라는 얘기를 예전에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다른 멤버들과 만나기 전에 소속사 대표가 다른 멤버들에게 이분을 어떻게 소개했냐면은, 야, 천재적인 보컬을 찾았다. 어? 키가 187에 약간 정우성 느낌인데, 정우성이랑 비슷한 느낌인데 쌍꺼풀만 없다. 그래서 와, 사람들 기대를 되게 많이 했대. 갑자기 문을 딱 열는데 큰 곰 한 마리가 네, 들어와서 다른 멤버들이 굉장히 깜짝 놀랐다고. 소울 보컬 김태우입니다.
야, 우리 G.O.D의 목소리 김태우 씨가 조용필 특집 1부의 마지막 순서로 뽑히셨네요.
그렇죠. 태우 씨, 각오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아, 오늘 그 어느 때보다도 뭐 욕심은 전혀 없고요.
아, 그래요?
조용필 선생님한테 좀 헌정하는. 예.
그러면 오늘 그런 그 킬링 파트가 또 있는 거예요?
아니, 오늘
조용필이 내려와! 이것도 있는 거예요? 지난번에
사랑해 배튀김 사랑해
패티김 선생님 굉장히 좋아하셨잖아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오늘 조용필이 내려와! 뭐 있습니까?
그걸로 그때 우승을 했는데 아, 오늘 없습니다.
아, 그런 거 전혀 김태우 씨가 사실 그런 게 없는 게 이상한데.
예, 오늘은 제가 부를 노래는
김태우 안 한다며! 무대에 김태우 씨가 서면 어떠한 미남도 생각이 나지 않을 만큼 최고의 멋진 남자 김태우 씨 오늘 마지막 순서로 모십니다. 자, 김태우!
너무 어렸을 때부터 조용필 선생님의 이렇게 노래를 들으면서 자랐고 또 저희 부모님이 너무 좋아하는 모습을 봤고, 그런데 이제 제가 가수가 돼서 보니까 이 조용필이라는 이 가수가 얼마나 더 대단한 사람인지를 제가 몸소 느꼈고, 언제나 저희들의 꿈은 저렇게 조용필 선생님처럼 오랫동안 노래를 부르면서도 많은 사랑을 받는 게 사실 목표잖아요, 모든 가수들의. 2014년도에 G.O.D가 이제 재결합해서 공연을 할 때 화환이 와 있는데 조용필이라고 써 있는 거예요, 그 화환을. 그래서 그 재결합한 거 너무 축하한다고 보내주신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활동하는 모습을 알고 계신다는 거에 대해서 <laughs> 굉장히 놀랬고, 오랫동안 노래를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대요. 그래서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죠. 여러분들이 제가 노래하는 모습을 보는 것보다는 조용필 선생님의 50년을 기억하면서 제 목소리로 구현된 친구야가 들리는 그런 무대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조용필 선생님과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83년도 KBS 가요대상 남자 가수상을 발표하겠습니다. 작년도 수상자인 조용필 씨가 발표합니다. 조용필 씨.
총 투표수 504표 중 357표를 얻은 접니다. 조용필.